And then missionary. And what is our faith? Very important. Our Father, Father, Son, Holy Spirit. Father, Son, Holy Spirit, Trinity, one God, one God. Yeah, that is our faith. Father sent the Son, the Son obey the Father's will, and sent the Holy Spirit. The Holy Spirit testify about the Jesus, and the Holy Spirit take us the heaven, and the Holy Spirit with us forever. That's why we have to know about the Father, Son, Holy Spirit. It's our faith, but it's one God. It's a Trinity, Trinity, one God. We have to know, very important. And God gave the Moses law, and then Jesus Christ come, grace and the truth. The Moses law is not salvation, not salvation law. 모세의 법이 이게 구원의 법이 아니에요. 이게 구원의 법이 아니다. 구원은 영혼의 구원인데 이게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모세 법 아래 있었던 자들, 아브라함은 모세 법에 있지 않았어요. 그죠? 예. 아브라함은 모세 법에 있지 않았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제 나중에는 모세 법 아래 있게 되는데, 모세 법 아래 있든 모세 법 아래 있지 않든 이 구원이 없어요. 모세 법 아래 있지 않아도 구원이 없고 모세 법 안에서 구원. 그러면 구원은 뭐냐? We have a salvation by only faith. Faith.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거를 의롭다. Righteousness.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었죠. 모세가 하나님 믿었죠. 다윗이 하나님 믿었죠. 엘리야가 하나님 믿었죠. 예, 이 하나님의 이 종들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율법이 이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을 믿었지만 이들이 생명의 법 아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생명의 법 아래 있지 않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생명의 법 아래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첫째 부활이 아니라 둘째 부활, second resurrection. And then they have to judge. 이 사람들은요, 심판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믿었으니까 구원을 받죠. 근데 이들이 생명의 법 아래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아직 생명의 법이 임하지 않은 거예요. 생명의 법은 바로 Holy Spirit.
아멘.
예, 그러니까 성령 안에 있는 자가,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생명의 법 아래 있는 게 법 아래.
아멘. 아멘.
생명의, 그러니까 이 성령의 법이 성령의 법이 생명의 법이고요.
아멘.
생명의 법이 은혜의 법이에요. 이게 은혜의 법.
아멘.
은혜의 법 아래 있는 거예요. 은혜의 법 아래.
아멘.
그래서 생명의 법 아래 있기 때문에 생명의 법 아래 있는 사람은 심판이 없는 거예요. 이미 생명 안에 있으니까.
아멘.
근데 이 사람들은 믿었어요. 그죠?
아멘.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아요. 근데 뭐가 남아있느냐? 심판을 받게 되는 심판. 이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래서 믿는 요한복음 3장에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나니 믿는 자가 생명의 법 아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믿는 자가 은혜의 법 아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심판을 받을 필요가 없죠. 근데 이거를 분별해서 잘 몰라요, 사람들은. 그래서 아브라함이 엄청 사모의 대상인 줄 알고 막 아브라함, 다윗, 뭐 엘리야 그러면 깜빡 죽어요. 막 아브라함은 할아버지 갖고 자기는 그냥 유치원 애 갖고 막 실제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거는 은혜와 진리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멘.
이들이 구원이죠. 뭐요? 믿음으로.
아멘.
다윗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죠. 모세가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죠, 하나님을. They have a faith, but they are under the law, under the law. 그러니까 법 아래, 이 율법과 이 세상의 법 아래 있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었는데 양심과 율법으로 사는 사람이 많아요. 예, 그거가 좀 억울하다는 거죠. 왜? 은혜의 법, 생명의 법 오시기 전까지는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한, 왜 없으니까. 살고 싶어도 은혜의 법으로 살 법이 없어요, 여기는. 생명의 법으로 살 법이 없어요, 여기는. 근데 이미 예수로 말미암아 은혜의 법, 새롭고 산 길이, 생명의 법이 열렸는데
아멘.
아, 이쪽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억울하다, 억울해. 그러니까 신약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참 예, 그 분별하고 잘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앞선 교회를 홈리스 사역도 하지만은 굳이 50개 주 열방으로 보내고자 하는 것은 이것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분별해서 아는 교회나 또 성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희한해. 이거 굉장히 쉬운 건데. 로마서 Roman chapter 8 verse 2 say the law of the life make free from the law of the death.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했다고 그랬거든요.
아멘.
우리가 은혜 안에 생명 안에 우리가 복을 이미 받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구약 성도와 신약 성도는 차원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근데 신약 성도들이 날마다 뭐를 아, 나 심판 받을 거야. 아, 내 신앙생활 잘해야 되는데 아, 심판 받을 거야. 이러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요. 성령 안에 거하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믿는 자는 정죄함이 없나니. 왜 그런 말씀들을 왜 이게 안 믿는지 안 믿어요. 왜 안 믿냐면 몰라서. 적혀 있잖아요. 적혀 있는데 그게 안 믿어져. 왜냐면 이쪽에는 심판 받는다 그러고 여기는 막 있으니까 막 짬뽕이 돼가지고 아, 저게 심판 받는다 그랬는데 왜 우리가 정죄를 안 받지? 왜 우리가 심판 안 받지? 짬뽕이 왜 그거를 우리가 분별을 못 분별을 못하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 분별을 해야 된다는 거죠. 분별을. 그래서 구약과 we have to discern about Old Testament and the New Testament. It's different. But God is all the time same. But God gave people Old Testament only protect. But New Testament, God sent Son and Holy Spirit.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구약 때 보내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예요. 때가 참에.
네,
예, 때가 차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 사자가 뭐예요? 천사, 천사. 여호와의 사자가 뭐예요? 천사예요. 천사를 통하여 이 Old Testament God sent angel, but New Testament God sent only Son Jesus. 그러니까 아들이 온 거하고 이 종이 천사는 종이에요. 아들이 온 거랑 천사가 온 거랑 이게 차원이 틀린 거예요. 아들이 온 거는 상속자가 예. 천사가 온 거는 그냥 심부름꾼, 그냥 종으로. 그래서 우리가 okay, yesterday we had a very happy time, a rainbow, and God provided everything. 어저께 비가 그렇게 왔거든요. 가는 길 오는 길 전체가 비 왔는데 우리가 거기 갔을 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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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뜨면서 무지개가 와 깜짝 놀랐어요. 그게 그 우리 그 집에 요렇게 무지개 큰 것도 아니고 조그만 게 우리 집을 요렇게 와. <laughs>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Hallelujah, Jesus.
Hallelujah, Jesus.
Salvation, Jesus.
Salvation, Jesus.
Jesus loves you.
Jesus loves you.
Jesus Christ coming soon.
Jesus Christ coming soon.
Repent right now.
Repent right now.
Jesus. Hallelujah.